그러니까 이제 한 달 듣고 두 달 듣고 자꾸 듣다 보니까 은혜가 쌓이는 게 아니라 뭐가 쌓이냐? 불만이 쌓이는 거예요. 원래부터 불만 불평이 가득한데. 집사님 뭐 왜, 왜, 왜 들어가셨어요? 그냥 거기에 계장. 이제 물어봐요. 이제 이렇게 불만 불평이 쌓였어. 아니 왜 요즘에 이렇게 집사님 왜 이렇게 요즘에 얼굴이 그렇게 그렇게 어둡고 그렇게 기쁨이 없어요? 아, 요즘에 예배 드릴 맛도 안 나고 교회 나갈 마음도 안 나고. 아니 왜 무슨 일 있어요? 아, 요즘, 요즘에 무슨 좀 안 좋은 일이 있나 봐요. 에? 집사님? 에휴, 그 어떻게 내 입으로 말을 한대요. 이런 사람은 거의 직설적으로 말하지 않아요. 한참 어? 사, 상대방을 답답하게 만들어서 상대방이 에? 이제 좀 이렇게 알죠 그거 알죠 그런 거? 어, 답답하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아이 집사님 얘기해봐요. 왜? 뭐 때문에 그런데? 아이고 그건 아니고 그냥 요즘에 목사님 설교가 조금 뭐 긴 것 같은데 뭐 목사님이야 우리 생각하시느라고 은혜 받게 하려고 다급하고 애절한 마음으로 뭐 설교하시니까 내가 뭐라고 할 말은 없지만 그런데 뭐 어떻게 하겠어요 목사님. 집사님 은혜 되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아이고 그래도 그게 아니 네, 이런 말까지는 꼭 안 하려고 했는데 절대 다른 사람한테는 말하지 마. 이 얘기는 꼭 하죠, 그죠? 다른 사람한테는 절대 말하지 말라. 이 얘기는 꼭 들어가요. 맞죠? 아니 왜 모르는 사람처럼 시치미를 뚝 뗍니까? 다른 사람한테는 절대 말하지 말라. 이 얘기 꼭 한다니까. 다른 사람한테는 절대 말하지 마세요. 아이고 집사님 내가 누구한테 얘기한다고 이렇게 집사님 내가 누구한테 얘기한다고 말해보라고 말해보세요. 그러면서 누구한테 얘기한다고 그러세요. 말하면서 이 소리를 듣는 순간 아 내가 누구한테 가서 이 사람한테만 얘기하지 머리 벌써 쑥 얘기하고 생각하고 있잖아. 아이, 듣나 이해하나 유나 이런, 이런 부분 좀 이해를 못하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어른들만 경험하는 사건들이야. 이해돼요 안 돼요 지금? 아, 이 부분은 아, 내, 나는 얘기 안 다. 이 무거운 거 세상 천지가 다 아는 사람인데 이 무거운 건 세상 천지가 다 알아. 이렇게 말하면서 머릿속에는 벌써 내가 누구에게 내가 누구하고 누구하고는 최소한 얘기해야지 이걸 벌써 머릿속에 다 그려져 있잖아. 그리고 그 사람한테 전달해가 전달하면서 절대 이야기하면 안 돼. 마귀 역사를 보라니까 이게 이야기 얘기하면 안 된다고 하면서 전부 다 막 그냥 까발리는 거. 나발을 불어요. 나발을.
자, 그러면서 이제 원망. 처음에는 나는 원망, 불만, 불평이 없었는데 계속 다음 날 또 얼굴 인상 찌푸리고 계속 듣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설교 듣고 내가 이제 앉아 있어요. 불만, 불평 하는 사람의 말을 들었어. 이제 한, 한 일 개월 들었어. 듣다 보니까 아, 진짜 목사가 설교가 기네. 목사 설교, 첫, 목사 설교하는 거 쳐다보고, 설교 길다 원망하는 사람 한번 쳐다보고, 대놓고 쳐다볼 수 없으니까, 아, 저 인상 쓰네. 아, 저 목사 저거 설교 좀 빨리 좀 끝나지. 저 사람 시험 들게 지금 그렇, 그렇잖아. 시험 들어. 아이고, 저 사람 떨어져 나면 어떻게 하려고 저거. 아이고, 설교 빨리 좀 끝나지. 이 원망이 또 자기 속에 들어가지고 이게 또 상주에서 주인이 돼버리네. 이 원망의 주인 누구 거였어? 너무 막 콕콕, 너무 막 콕콕 찔러서 그냥 얼음이 씨앗이가 됐나? 이거 누구 거예요 원래? 이 주인, 원망의 주인 누구 거였어요? 누구 거였어요? 강승철 집사님 거였는데 원망을 계속 듣다 보니까 이제는 그 원망이 내가 주인 되었네? 예? 내가 주인 되었다 이 말. 시험 들어 나갔어요. 이제 원망. 원망, 우리 교회에서 원망하는 사람 잘 못 견디더라고. 나갔어요. 유은아, 네가 나와봐라 이제. 춥지? 응, 신발 신고 올라와. 이제 얘가 또 이제 앉아 있어요. 유은아, 왜 이렇게 시무룩하고 심각해? 아유, 그냥 요즘에 신앙생활 재미도 없고. 아니, 왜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어? 아이고, 목사님의 설교가 너무 거칠어. 아이고, 지랄이라는 말 단어 그렇게 듣기 싫구만. 왜 그렇게 지랄지랄 했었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저도 지랄이라고 하는 말 쓰거든. 그죠? 예. 그러면 또 이 소리를 듣고 목사가 지랄이라는 단어를 써보십시오. 그럼 밑에서 듣는 눈치를 보잖아요. 옆 사람 눈치를. 아이고, 또 지랄, 또, 또, 또 얘기나. 아이고, 아무개 시험 듣게 생겼네. 아이고. 나갔어. 이제 지랄 소리 듣기 싫어서 이제 나갔어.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나는 내 속에 두 가지의 주인을 가지고 있어. 원망하는 음? 이것이 주인 되었고, 하나는 또, 아, 지랄. 또 이제 한 사람, 현수야 나와봐. 나는 현수가 얼마나 친근감이 가냐면 내 어렸을 때로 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참 친근감이.
아니 현수야, 너 요즘, 요즘, 요즘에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인상이 이렇게 똥 씹은 얼굴이요. 아유, 목사가 설교 끝나고 통성기도 끝난 다음에 귀신아 떠나가라는 그렇게 크게 난 듣기 싫더라고. 아니 왜 귀신 나가라는 게 얼마나 좋아. 귀신이 병 주고 저주 주고, 아 그런 놈을 나가라는데 얼마나 좋냐고. 아멘 아멘 들을 것 같다가 아이고 듣기 싫어 듣기 싫어 듣기 싫어. 근데 목사가 또 이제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자기가 처음에는 아멘 아멘 하다가 아멘 아멘 하다가 현수를 갑자기 쳐다봐 아멘 인상 또 쓰고 있네. 하, 그만 그만 좀 하지 그만 좀 하지. 다음에 또 이제 목사가 설교 끝나고 통성기도 끝나고 이제 떠나가라 할 때 이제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어제는 한 스물네 번 하더니 오늘은 여덟 번밖에 안 하네. 무슨 소리 들은 거 아니요? 무슨 소리 들은 거 아니요? 아, 어제는 스무 번 하더니 오늘은, 오늘은 여덟 번밖에 안 하네. 무슨 소리 들은 거 아니요? 귀신 떠나가는 소리가 듣기 싫어서 귀신이 떠나가 있는데 지가 떠나갔어. 이제 들어가 있네. 이제 뭐가 주인 됐어? 이제는 세 번째, 귀신 떠나가는 떠나가는 이 소리가 듣기 싫은 게 자기 속에서 주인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상대방이 가지고 있던 원망을 자기가 받아들여서 그 원망 가지고 시험 들어서 떠나가는 거예요. 이게 마귀 역사의 역사라니까, 이게 마귀가 하는 짓이라니까. 이것이 마귀가 하는 짓, 이게 마귀가 하는 짓. 자, 그러면 자, 이 원망하던 소리가 밖에 있었죠. 저 사람 밖에 있었, 저 사람에게 있었지. 이것이 어디로 어디로 옮겨지고 있어? 내 안으로 그대로 옮겨지고 있어. 그러면 이걸 저 사람이 내게 심겨준 겁니까? 근본적으로 볼 때 저, 저 사람이 내게 심겨준 겁니까? 내가 받아들인 겁니까? 자, 저 사람이 심겨줘, 심, 이 사람이 심겨준 거지. 근데 자, 이 사람이 심겨준 게 큰 겁니까? 내가 받아들인 게 큰 겁니까? 내가 받아들인 게 큰 것이라 이 말이에요. 아무리 저 사람이 심겨줘도 내가 안 받아들이면 끝나는 거야. 자, 성경에 원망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망했다고 말했어요. 원망하면 망하는데 이 사람이 이게 지금 원망의 소리인지 불만의 불평의 소리인지를 분별하고 내가 그걸 차단해야 되는데 차단이 안 돼. 왜 안 되느냐? 이게 원망인지 불만, 불평인지 모르는 거야. 그리고 알아도 불만, 불평하는 그 사람의 근본의 문제를 해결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목사의 설교를 제한하려고 그래. 그럼 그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까? 많이 들었어요. 저도 귀신 쫓아내지 말라고. 이게 밖에서 그런 소리 하는 게 아니라 성도들이 한두 사람 그런 얘기, 귀신 쫓아내지 말라고. 그러니까 얼마나 지겨우면 그걸 세보고 앉아 있겠어. 얼마 전에 목사, 목사님, 그전에는 막 한 뭐 열, 열 몇 번, 스무 번 하더니, 응? 요즘에는 여덟 번밖에 안 하시더라고. 나는 지금 항상 여덟이라는 숫자가 맴돌아요, 내 머릿속에. 여덟 번, 아, 그래서 여덟이라고 그랬잖아. 여덟, 여덟, 여덟 번밖에. 아니, 그걸 뭐 들으셔. 내가 그 소리 듣고, 아유, 나는 그, 아니, 일부러 내가 여덟 번 한 건 아니거든요. 여러 가지 시간이라든지 내 영적인 상태라든지 또 이제 어떤 상황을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냥 그렇게 많은 거지. 내가 오늘 여덟 번까지만 해야 되겠다. 떠나가라, 떠나가라. 이렇게 세서는 게 아니라니까. 야, 그래서 어떤 때는 떠나가라 그만해야지 하다가 아이고 더 해야지 하고 그렇게 일부러 더 할 때가 있어요, 일부러. 자, 보셔요. 이게 전부 육신의 소욕을 통하여 이것이 내 안에 좌정을 하는 거야. 불만 불평이 내 안에 좌정하고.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 잘 만나는 거예요. 진짜 만남에 축복이 있어야 돼. 그러면 누구를 만나야 되느냐? 저 사람 실력 있어. 야, 저 사람 능력 있어. 저 사람 재주가 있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최고의 복이야. 그럼 합력하여 선을 이룰 때 첫째 무슨 조건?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 하나님의 사랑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 두 번째는 내 뜻이 아니라 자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어야 된다니까. 그럴 때 이게 빛나는 거예요. 이 조건이 이루어질 때 이게 빛나는 거야. 하나님 주신 재능이 빛나는 거지. 이 조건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실력을, 능력을, 재주를 자랑해 보십시오. 반드시 어느 순간에 마귀 역사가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니까. 어? 이, 이, 이 상황이 이루어지지 않고 이걸 가지고 열심을 낸다고 해보십시다. 이 사람 시험 들어봐. 아이고 아까운 사람 나갔네. 그러지 않겠어? 아깝습니까? 여러분, 실력이 아까운 게 아니요, 그 영혼이 지옥 갈 수밖에 없도록 마귀에게 속아서 시험 들어 망한 그것이 아까운 거지. 하나님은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바른 목, 그래서 모든 것을 우리는 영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 그러니까 적은 신앙생활에, 적은 신앙생활의 방해꾼은 어디에 있어요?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데 그 방해꾼이 뭐라고? 그 방해꾼이 뭐예요? 육신의 소욕이라 이 말. 육신의 소욕이야. 육신의 정욕이야. 내 육신의 생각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육신의 소욕을 거스리는 능력은 딱 하나밖에 없어. 육신의 소욕을 거스리고 육신의 소욕을 제어하고 육신의 소욕에 제동을 거는 능력은 딱 하나밖에 없어. 그 힘은, 그 힘이 뭔가 봤더니 성령의 소욕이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육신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신의 소욕을 거스린다. 읽어보세요. 갈라디아서 오 장. 전부 다, 우리 전부 다 찾아서 몇 절이에요?
육체의 소욕은
오 장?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전부 다 찾아서 읽어보세요. 시작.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이라.
아, 대적이래, 대적. 대적자래. 여러분 보세요. 이 육신이라는 놈이 얼마나 건방진가. 이 육신이라는 놈이 참 건방지, 건방지기 짝이 없지. 감히 크신 성령님, 감히 하나님을 거스리고 도전한다. 이게 세상에서 가장 건방진 놈이 육신입니다. 참 건방진 놈이 육신이에요. 나 우리 교회 이제 성, 우리 교회 언젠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우리 교회 이제 질서에 대해서 그리고 예의에 대해서 예절에 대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좀 교육을 시키고 설교를 좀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좀 가집니다. 청년들, 청년부들이나 중고등부 보셔요. 인사 안 해요, 잘. 나한테도 인사 안, 안, 안 하는데 성도들한테는 인사하겠어. 예? 그러면 그게 다 어디서 흘러내려오는 것일까 할 때 위에서 아래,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성도들이 볼 때 이런 질서가 없어. 어른들은, 어른들은 젊은이들에 대한 어떤 그 사랑의 배려, 또 젊은이들은 어른들에 대한 공경심. 우리 교회 그런 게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 맞나? 왜 눈을 돌리고 그러셔요?
자, 보셔요. 참, 내가 그래서 오늘 이따가 삼 부 시간에 청년들에게 내가 인사 좀 하라고 내가 좀 얘기하려고 그래요. 인사 좀 하라고. 어른들 보면 인사 좀 하라고. 빳빳해가지고. 아니, 나한테도 인사 안 하는데 성도들한테는 인사하고 있어? 근데 청년들한테 인사 잘 받아요? 아, 이따가 끝나고 맞을까봐 대답을 못하고 있습니다. 청년들한테 인사 잘 받아요, 정경희 권사님? 예? 아, 반은 받고 반은 못 받고. 반의 명단 좀 줘보실래요? <laughs> 자, 보세요. 성경에 여러분 이 질서와 예의와 예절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진짜 중요한. 예를 들어 보십시다. 우리 가족에 이제, 저 우리 가족이라네, 우리 교회에 이제 처음 나온 사람이 있다고 해보십시다. 근데 젊은 것들이 막 뭐 자기한테는 인사 안 하도 왜, 뭐 왜냐면 자기는 모르니까 그런다 치고, 근데 자기네들끼리 우리 산성중앙교회 성도들끼리 하는 짓을 보니까 청년도 막 빳빳해서 막 인사도 안 하고 목이 웃고 이러고 다니고 막 삭막해 보십시오. 이놈의 교회 뭐 이런 삭막한 교회가 있어. 그러지 않겠어? 그런데 막 자기한테는 인사 안 해도 어, 집사 안녕하세요! 막 이래 봐. 야, 분위기 좋네. 얼마나 좋겠어. 야, 야, 중문들 이제 인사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시작. 뭐 하는 짓이냐 니들 지금. 유나 나와봐. 네가 한번 해보자. 자, 목사님 이렇게 간다지. 목사님 이렇게. 뭐 유은이가 오고 있어. 나 펠라고? 자, 이제 유은이 같은 경우는 보통 지금은 그래도 많이 좋아진 거예요. 나를 보면 얼마나 어려워했던지 막 물어보면 씨앗이가 돼가지고 막 꼼짝 못하지 않습니까? 내가 언제 무슨 결박을 한 것도 아니고. 이제 어려, 어려우니까 인사는 하는데 이러고 인사해요. 그러지 말고 막 안녕하세요 하고 막, 막 해봐. 얼마나 이쁘겠는가. 응? 안녕하세요 한번 해봐. 시, 시작. 뭐하냐 니들. 너 유성이지? 지난주에 안 나왔어? 응? 할머니 집에. 할머니 교회 다니셔? 어.
자, 보셔요. 자, 이게 얼마나 육신이 건방진 놈이야. 감히 하나님을 도전하고 하나님을, 우리 성도들끼리 좀 잘 좀 해보십시다. 응? 만약 성도들끼리 성도들끼리 서로 막 인상 쓰고 봐. 이거 참 이, 이, 이 밑에 중고등 청년들이 다 보고 그런다니까. 근데 인사 잘 받으셔요, 강재인 장로님 중고등부 청년부들한테? 이제 곤란한 거예요, 이 질문이. <laughs> 조옥승 권사님은 이 부에 나오시는구나. 조옥승 권사님이 물어보려고 했더만. 어떻게 명진 인사 잘 받아? 어? 아니, 어른인가 같아가지고. 인사 잘해, 인사 잘 받아. 에? 잘 하, 한다고? 너 좋아하는 사람만 잘하는 거 아니야? 좋아하는 사람만 잘하는 거 아니야? 다 잘해? 우리 성도들이라면 누구를 봐도 어! 집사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그러면 보세요. 안 들어가던 손이 들어갈 거 아니오. 눈치를 못 채는 건 뭔 소리인지. 정말 이거 중요한 거예요. 이 분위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걸 누가 만들어줘야 되느냐? 우리 성도들이 만들어줘야 돼. 자, 인사 안 하면 젊은 새끼 저거 인사도 안 하네, 저 싸가지 없는 자식 저거. 그러지 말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나 다 와봐. 그냥 쓰고 나와 그냥. 이제 이렇게 가는데 나 와봐. 얘가 이제 가는데 인사 안 하네. 아, 유나 이리 와봐 이 녀석아. 아, 이 녀석아 어른을 봤으면 인사를 해야지. 잘 지냈어, 안녕. 아, 인사 해봐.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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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가르쳐줘. 그러면 야, 네가 네가 교회 다른 어른들 하는 거 보니까 야, 니나 잘해라 하지 않겠어? 무슨 소리인지 아셔? 아니야, 무슨 소리인지? 아, 잘 몰라. 됐어, 그럼 가더라. 이 말은 어른부터 잘하자 이 말이에요. 어버이날, 어버이 주일, 어버이날 그 주일에 빵 사주면 뭐요? 노인분들한테 빵만 사주면 뭐요? 진짜 평상시 행동이 있어야지. 우리 옆 사람도 손 꽉 잡으시고 인사만 잘해도 반은 먹고 들어가요.
응? 이게 질서, 예절, 예의에 대해서 한번 아주 심도 있게 한번 다뤄줘야 될 것 같아. 저게 인사인지 거들먹거리는 건지. 중고등부 앞으로 잘 인사해라 이렇게. 그냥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사람만 하지 말고 무조건 다 해. 막 어른만 보면, 예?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지 마. 안녕하세요. 무슨 거북이요? 거북이는 고개만 움직여. 무슨 거북이요? 우린 사람이요. 뭐가 있는 사람이요? 허리가 있는 사람이요. 만약에 고개만 이러면 별명이 그 사람 거북이야. 고개만 까딱거리면 거북이. 거북이는 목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니들 중고등부 잘 들어봐. 누구를 보더라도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그러지 말어. 안녕하세요. 만약 인사 안 하는 놈 있으면 세워, 세워다 놓고 내가 인사할게. 안녕하세요. 내가 인사할게. 안녕하세요. 명진아 나와봐. 와, 막 걷는 거 보니까 막 위협감이 느껴지네. 막 휘퉁치가. 양말도 벗고. 얘가 막 예를 들어서 얘는 넌 잘하지 인사.
네.
다 잘해 누구든지.
예.
진짜로?
예.
자, 얘 지나가는데 인사 못 받아본 사람 손 들어보시 한번. 어! 가서 인사하고 와. 인사드리고 안녕하세요. 아, 제, 죄송합니다. 제가 인사를 제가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가야지. 아니 갑자기 설교하다가 인사 방향으로 가네 지금. <laughs> 이게 성령의 이 육신이 건방진 예의가 벌써 하고 왔어? 내가 설명도 안 하고 있는, 설명하고 있는데 다시 갔다 와. 허리 딱 아, 앞에 가서 해야지. 멀, 저 멀리 가서 야, 예, 봐봐, 저 어르신 봐봐, 인사 같이 맞절하잖아. 그게 어른들이요. 이제 와봐 일단은. 네가 인사했는데 못 봤을 수도 있는 거야, 그지? 네가 인사를 했는데 못 봤을, 못 봤을 수도 있는 거라고.
제가 안 한 것 같아요.
네가 아는 거 같아? 어, 정직해줘서 고맙다. 만약에 이제 얘가 인사를 안 한다 그러면 딱 세워놓고 명진아 안녕하세요. 명진아 안녕하세요. 명진아 안녕하세요. 명진아 안녕하세요. 계속 얘 봐봐, 계속 인사만 받고 있잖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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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좀 인사 좀 해라. 그럼 제발 안녕하세요. 너 왜 이렇게 갑자기 너 왜 이렇게 군뱅이 돼갔냐. 얘는 그래도 그 전에 얼마 전 작년에도 빠리빠리 된 것 같은데, 그죠? 일 년 만에 엄청나게 군뱅이가 됐다 너.
들어가. 이 말은 예의와 질서를 우리가 빨리 회복해야, 이 영적인 질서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과 관계, 성도와 관계 속에서 이 질서가 있어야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얼마나, 얼마나 아름답겠느냐니까. 옛날에는 상을 며느리가 들고 밥 들고 들고 밥에 나올 때 시아버지 앞에서 궁뎅이 이렇게 흔들고 들어오지 않았어요. 이렇게 딱 들고 뒷걸음질 쳐서 나왔지. 웃지도 않네. 일부러 좀 웃기려고 걸음걸이를 그렇게 했더만 한 사람도 안 웃어요. 유은이만 웃고. 자, 이제 이건 다음에 얘기하기로 하고, 여러분 보셔요. 이 육신이 얼마나 건방진가. 성령을 거스린대. 성령. 그런데 보세요. 성령은 인격적인 분이셔. 힘으로 얼마든지 제압을 할 수 있지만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육신이 거스리면 성령은 그냥 내버려둔대. 그래서 네 인격을 가지고 네가 육신을 이기고 절제하려고 하는 네가 어떤 노력을 가져. 그러면 내가 도와줄게. 그때 도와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내 안에 있는 최고의 방해꾼 육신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육신의 소욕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시험 들지 않고 내부에, 여러분 그 전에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때 국방부 장관인가 누구가 국방부 장관인가 아니면 어? 어떤 그 뭐 뭡니까 그 사령관인가 그런 저 그런 슬로건이 내부의 적 근절, 내부의 적 근절. 우리 내부의 내부는 우리 어디 안에 있습니까? 내 안에 있어요. 요 안에 있는 게 아니요. 내 안에 있어요. 내부의 적은 내 안에. 우리 모두 다 한 사람 한 사람씩 내 안에 있는 내부의 적만 근절시켜보시. 육신의 소욕이라는 성령의 소욕을 거스리는 이 육신이, 이 육신의 소욕, 요것만 우리가 근절시켜보셔요. 다스리고 이겨보십시오. 얼마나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겠는가. 사랑하는 우리 산성중앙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믿음으로 꼭 승리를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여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것이 내 힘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랑하시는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꼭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 뜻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님 뜻 이루어 드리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합력하여 선을 우리 이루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사랑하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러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건방진 육체가 성령을 거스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밖에서 찾지 않게 하시고 우리 안에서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문제를 찾지 못하고 밖에서 찾았던 죄 용서해 주시옵소서. 내 안에 죄가 가득한데도 하나님의 이 죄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밖에서 문제의 원인을 찾으려고 했던 것 주님 용서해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무슨 일이 있어도 영적 승리자가 되게 하옵소서. 너 이런 일을 가로막는 이 저주받은 원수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엄히 너를 꾸짖고 명하노니 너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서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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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하나님, 우리 성도들 꼭 성령 충만하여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 베푸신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